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일요일, 일을 마치고 토요일 저녁에 집으로 돌아왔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 나에게도 주말은 푹 쉴 수 있는 달콤한 휴일이다. 하지만 주말에 집에만 틀어박혀 쉬는 게 아깝다고 판단하여 앞으로 주말에는 내가 살면서 해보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해볼 생각이다. 일단은 아무런 계획도 없이 무작정 인근에 위치한 영통역에 도착을 했다. 날씨는 겨울을 알리듯 상당히 추웠으며 역 주변의 나무들은 푸르고 아름답게 성장하여 나를 반겨주었다. 영통역 주변을 걸으며 생각했다. 최근에 재밌는 영화들이 다양하게 개봉하여 오늘만큼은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혼자서 영화를 보겠노라 라고 다짐을 했다. 하지만 내가 알고 있던 영화 티켓값은 옛날과 다르게 많이 올랐으며 내가 인력소에서 고생하여 번 돈으로 영화를 보기는 아까웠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헌혈을 하여 사은품으로 얻은 티켓으로 영화를 보기로 했다. 건강한 몸을 활용하여 봉사도 하고 영화도 보고 일석이조인데 마다할 필요가 있을까? 당장 실행에 옮겼다. 자고로 헌혈과 나는 깊은 연이 있는데 대학교 졸업 요건 중 하나가 봉사시간 백 시간이라 당시에는 막막했던 나는 건강한 피를 보급함으로써 졸업 요건을 채우고자 판단하였다. 결국 수원역에 위치한 헌혈의 집, 헌혈카페 두 군데를 지속적으로 방문하여 봉사시간을 채웠으며 과거 여자친구와의 데이트에서 항상 나의 피를 건네고 받은 영화 티켓으로 함께 영화를 보곤 했다. 지금까지 횟수는 약 서른 번 정도 했으며 어느 순간 남을 위해서가 아닌 기록 갱신에 중독되어 하는 느낌이라 이천십칠 년도 일 분기에 그만두었다. 그때 당시 헌혈 백 번을 채우고 명예의 전당에 오르기 위해 꾸준히 헌혈을 하며 희열을 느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수치스러울 뿐이다. 그렇게 오랜만에 방문한 헌혈 카페. 오전 열한 시가 오픈 시간인 줄 모르고 너무 일찍 간 나머지 주변에서 기다렸다가 시간에 맞춰 입실하였다. 영통역에서 근무하시는 헌혈 카페 직원분들은 친절했으며 미모 또한 아름다우셨다. 그렇게 힘들게 얻은 영화 티켓 두 장, 전혈로 헌혈할 경우 원 플러스 원 행사다 보니 나머지 한 장은 다음에 이용하면 될 듯 싶다.
그렇게 나는 영화를 보기 위해 영통역에 위치한 메가박스를 향해 걸어갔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것이 거진 일 년 만이며 본인은 혼자서 영화관에 가는 것이 생애 처음이다. 처음에는 많이 민망할 것이라 판단했지만 막상 가게 되니 덤덤한 감정뿐이다. 최근에는 재밌는 영화들이 많이 개봉하였다. 잠깐 동안 영화를 고르는데 신중했지만 이내 과거에 바둑학원을 다니던 기억이 떠올라 신의 한수 기수편을 보기로 했다. 나도 한때는 프로기사를 꿈꿔왔던 적이 있어서 과거를 회상하고자 선택한 것이다. 또 재밌는 것은 영화관에 제일 먼저 도착한 게 오늘이 처음이다. 분위기는 고요하며 스크린 앞에서 그림자 놀이도 하고 싶었는데 내가 도착한 지 일 분도 되지 않아 나머지 관람객들이 입장하였다. 지금 생각해보니 조금 아쉬울 뿐이다. 지정된 자리에 앉고 광고도 몇 개 보다 보니 영화가 시작하였다. 영화를 촬영하는 것이 범죄이기에 따로 불법 촬영하지는 않았다. 내가 주관적으로 느낀 영화의 평은 이렇다. 신의 한수 기수편에 나온 배우들의 캐릭터는 개성이 있으며 스토리가 빠르게 진행하다 보니 지루할 틈 없이 볼 수 있었다. 게다가 영화 속 권상우는 왜 기수가 되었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긴장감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몰입하게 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전편에서 나오는 사람들과 이어지는 장면은 없고 그때 당시 주연으로 나오는 정우성과 벽을 두고 바둑을 두는 촬영씬이 있었다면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해본다. 영화의 평점은 개인적으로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정도가 괜찮을 듯 싶다. 아무튼 오늘의 버킷리스트, 혼자서 영화 보기 미션 성공이다.